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낚시왕 대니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용인에서 음성에 있는 백야지라는 곳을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청주에 우리 아내랑 지금 아이들이 처갓집에 있는데 지금 데리러 내려가다가 조금 아내한테 양해를 구하고 백야지 쪽으로 가서 오늘 한번 좀 낚시를 해볼 계획입니다. 이 캐네디안 배서님께서 얼마 전 백야지에서 메탈바이브로 세 마리를 멋지게 잡아낸 영상을 보고 백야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백야지가 용인에서 멀지는 않네요. 뭐 1시간 한 20분? 지금 아침을 먹지 않아서 가다가 좀 식사를 하고 든든하게 먹고 그리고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여기 아침 식사 되나 보다. 와, 맛있겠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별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갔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 배도 든든하고, 자, 빨리 가서 그러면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고요. 오늘 바람도 불지 않고 해도 그렇게 비치지 않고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상류 쪽인데 요쪽에 한번 준비를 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 바이브를 시작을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잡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메탈바이브 그리고 프리리그 번갈아 가면서 계속 하고 있는데요. 입질이 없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바로 과감하게 자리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른 쪽 포인트로 좀 이동을 했거든요. 하류 쪽으로 좀 이동을 했는데 이쪽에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아이씨. 여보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전화드렸습니다.
그래, 별일 없지?
<laughs> 네, 별일 없어요.
그래.
아, 그렇지 않아도, 그게 아니라, 저 이름 바꿔가지고,
아, 너 이름 뭘로 바꿨어?
고민준.
고민준, 고배스의 고배스. <laughs> 야, 고민준 이름 바꾼 거보다 고배스가 난 거 같아. 야, 국내 최초로 배스라는 이름 한번 지어봐.
<laughs> 네, 진짜인데?
어?
예.
저 기도 한번 해줘. 배스 좀 잡으라고.
알겠습니다. 잡으십시오, 꼭.
전화할게.
네. 예.
고배스 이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낚시를 해봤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벗어나서 청주 미호천 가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청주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미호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3시입니다. 3시. 그래서 낚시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갖고 조금 이동을 편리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조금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가슴에 마운트를 하고 좀 촬영을 할 예정이거든요. 일단 준비를 좀 빨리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여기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미호천이거든요. 청주공항 근방이라서 비행기 소리가 좀 많이 나고 있죠. 제가 명절날 저희 친척들과 산에 갔다 오다가 좀 봐둔 곳이거든요. 지금 보면 바닥이 약간 돌, 그죠? 네, 석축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한번 일단 스푼으로 해보겠습니다. 스푼. 저도 배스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진짜 이 미러리스 카메라를 삼각대로 갖고 다니기가 진짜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핸드폰 촬영이 너무 편하긴 편하다. 와, 제트기! 저 뭐야? 잡으신 거예요? 와, 여기 배스는 없나요?
배스요?
네.
배스는 못 봤는데.
아, 여기 배스 못 봤어요? <laughs> 와, 잉어 봐. 야, 장난 아니다. 많이 잡으셨네요. 얼마 동안 잡으신 거예요?
12시에 왔어요.
오늘이요?
네.
오늘 12시, 지금 두세 시간 만에 이렇게 잡으셨다고요?
네.
메탈바이브 겁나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생각에 꽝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배스가 안 잡혀요. 이동을 해야 되나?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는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 자, 두 번째, 이제 마지막 포인트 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나올 것 같은 느낌. 나오려나? 오! 오! 나이스! <laughs> 와, 한수했다. 와. <laughs> 나 미치겠다. 야, 이거 뭐야, 야. 와, 야, 아, 미안해. 잠깐만. 야, 미안해. 야, 미안해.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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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여러분, 저 한수 했습니다. 이거 한수 인정? 인정. 흐이자님 인정? 인정이에요, 이거 한수. 야, 미안해. 야, 진짜 얼척이 없네. 와. 야. 아, 이런데 왔다! 아, 놓쳤다. 아, 놓쳤다. 놓쳤어, 놓쳤어. 아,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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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이쪽에 있다. 온다. 놓쳤어. 야, 이건 피딩 타임이다, 여기. 야, 피딩 타임이다, 피딩 타임. 지금 시간이 4시 한 30분 됐거든요. 집에 5시까지 간다고 했는데, 스푼 가겠습니다. 아, 이 밑걸림에 두려워하면 안 돼. 할 수 있다라는 거 믿음.
사이드로 시멘트 벽에 붙여가지고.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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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왔다! 왔어! 바로 이거야! 나이스! 왔습니다. 자, 나이스. 나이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제발. 자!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야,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야, 이자 피딩 타임에 딱 시멘트 벽에 붙여서 스푼을 캐스팅을 했거든요. 딱 물어줬습니다. 아, 진짜 악수 한번 하고. 야, 연예인이야 뭐야. 아, 진짜 얼굴 이렇게 보기가 힘드니. 와, 진짜 여러분 해냈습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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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수했습니다. 야, 2020년 첫 배스 정확하게 제가 잡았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그 입질이 터더덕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쑥 하고 들어갔거든요. 그냥 한 번에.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씨. 와. 끄리. <laughs> 끄리, 끄리. 야, 한 손가락 한 뼘 정도 되는, 한 20 정도 되는 끄리. 천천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지금 스푼을 빨리 운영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이게 한번 들었다가 딱 내렸을 때 지금 끄리가 반응을 또 했거든요. 뭐야, 온 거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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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거야, 뭐야? 아이씨, 뭐야? 아, 이거 뭐야 또? 야, 미안해. 이거 붕어 아닌가요? 붕어? 붕어, 붕어. <laughs> 오늘 대박 터지는구나. 오늘 잭팟 터졌네요. 잭팟. 우와. 붕어, 붕어. 야, 잭팟이다 오늘. 야, 옆에 싹 걸렸어. 미안해, 빼줄게. 야, 오늘 잭팟이네.
왔다. 뭐야? 아씨. 아, 후킹 미스. 걸렸다. 걸렸다. 아, 집에 가야 된다. 집에 가라는 얘기다. 가자, 가자, 가자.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처음에 그 어디였죠? 음성에 위치한 하여튼 저수지에 갔었고, 흥분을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은 낚시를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 아쉽게 제가 지금 또 이제 가족들과 저녁을 먹으러 가야 돼서 운 좋게 피딩 타임에 딱 맞춰가지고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배스 한 마리를 정확하게 스푼으로 공략을 해가지고서는 한 마리 잡아냈고요. 교통사고라고 하죠. 좀 작은 붕어 두 마리 그리고 끄리 해갖고 총 4마리를 잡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정말 이렇게 많은 필드를 돌아다녀야 시간을 투자하고 해야지만이 배스를 만날 수 있다는 걸 오늘 느꼈고요. 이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덩달아 함께 기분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